자, 마지막으로 시술은 어떤 히피펌?
아니요, 그냥 펌인데요. <laughs> 네.
일반 펌? 그 일반 펌을 이런 식으로 원했어요?
아니요.
그러면
굵은,
굵은 환상적인 웨이브를 원했는데 이렇게 히피펌으로 났네요.
네, 이렇게 됐어요. 네.
원하는 거
어, 어떻게, 이- 그냥 그 동영상에서 본 것처럼.
스타일인지 한번 동영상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어.
저희 장류요.
아, 장미에서 오셨어요?
네.
영상과 사진처럼 만들어 드리는 곳이라 퀄리티는 이렇게 <laughs> 요거 보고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된다면 믿어지시겠어요?
네, 이렇게. <laughs> 사실 이거 보고 왔거든요. 네. 네, 아니요.
안 믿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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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없결은 퀄리티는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이렇게 만들어 가실 겁니다.
네.
환영합니다. 오늘 김해점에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저는 히피펌을 한 줄 알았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일반 펌으로 환상적인 웨이브를 원하셨다고 해요. 나중에 진행을 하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고객님은 펌이 환상적으로 복구를 하고 나서도 펌이 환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머리카락 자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태어나셔야 되세요. 그래서 펌을 하시면 이렇게 컬은 근근히 나오지만 어떻게? 형성이 이쁘게 되지는 않는 머리카락에 반곱슬머리에다가 힘이 없는 얇은 모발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펌제가 다이면 다일수록 머리가 이렇게 축축 늘어나면서 펄이, 컬 형성이 전혀 안 됩니다. 자, 세없결에서는 컬은 안 되는 모발은 안 된다라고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하지만 생머리지만 일반 매직을 얇게 형성시켜서 딱 펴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생머리지만 머리카락이 굉장히 풍성하고 어, 고급스러워 보이죠? 반짝거림과 탄력과, 그리고 지금 만약에 저울이 있다면 이게 일 그램이다 하고 나서는 오 그램이 될 정도의 본인들이 이제 고객님들이 머리를 만져보시면 어, 원장님 무게, 무게감이 틀려야 할 정도로 어, 모발을 두껍게 만드는 게 세없결의 키포인트 기술력이기 때문에 어, 고객님 오늘 느껴보실 겁니다. 다들 만족을 하시고 가는 세없결이고요. 재방문 시 혜택이 굉장히 또 더 많기 때문에 더 인기가 많고 세없결을 못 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작업시간 세 시간 정도 진행을 도와드릴 거고요. 가까이 줌해서 머리카락을 보실게요. 나중에 제가 요렇게 흔들어 줄 거예요. 복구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흔들어 줄 건데요. 요렇게 흔드는 거랑 시술 전에 들어갈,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흔드는 거랑 전과 후의 비교의 영상을 보시죠. 뒷모습만 본다 하더라도 엊그제 독일분, 아유 내 나이가 지금 육십이 다 돼가는데 뒷모습 보고 아가씨래, 아가씨. 확실히 효과가 있어 이거 하면서 감, 감동받으셔가지고 육 개월 만에 독일에서 오셨잖아. 그죠? 독일에서도 옵니다.
육 개월 만에 오시고 귀국할 때마다 오셔가지고 관리를 받고 거기서 또 지내시다가 아, 그 영상 지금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확인을 해보시죠. 자, 그분이 열변을 토했어요. 자, 고객님도 오늘 남편분이 오늘 하트 뿅뿅, 그 하트 뿅뿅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어, 날라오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 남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찰랑거리는 머릿결. 자, 같이 오셨는데요. 복구 시작해드릴. 근데 우리 세없결에서는 상한 머리로 만들었나요?
아니요.
어, 건강한 모발로 만들었기 때문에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셔야지만 광택도 더 많이 나고요.
네.
갑니다. 요.